안녕하세요. 김대균입니다. 반갑습니다. 예전에 뭐 여러 가지 특강을 많이 했었죠. 그래가지고 그 특강을 한 거에 대해서 좀 활용을 하는 것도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특강에 대한 얘기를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제 학원이고요. 뭐 책도 좀 보여드리고 자전거도 보이고 그렇습니다. 최근에 글로벌 인재를 위한 토익 비법과 성공 사례 이런 강의를 했었는데요. 거기에서 또 일부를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고자 합니다. 창업에 대한 이야기, 1인 미디어에 대한 얘기, 또 제 사업 발전 방향에 대해서 저도 정리할 겸 여러분과 함께 채팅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삼성동 토익 전문학원 김대균 어학원입니다. 월수, 금, 토 강의를 하는데 토요일 날, 금주 토요일에도 시험 직전 하루반이 있죠. 그래서 그날 오전 9시까지 오시면 제 강의도 듣고 같이 상담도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하철 9호선 삼성중앙역 7번 출구에 있어요. 7번 출구. 거기 김대균 어학원입니다. 이번에 9시까지 오시면 돼요. 4월 14일 시험 대비 4월 13일 오전 9시까지 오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학원은 이 삼성동이 그렇게 뭐 토익 학원이 있고 이런 학원은 아니죠. 그런 동네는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곳에 우리 집과 그리고 앞으로의 발전 가능성을 놓고 좀 길게 보고 이곳에 학원을 만들었습니다. 길 건너에 집도 있고요. 이게 이제 걸어서도 오고 이렇게 자전거 타고도 오고 가끔 이 주변을 좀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오늘이 목요일이죠. 목요일은 지방 특강을 가거나 이렇게 책 저술을 하거나 이렇게 시간을 보내는 날입니다. 요즘은 파트 7 토익 독해 때문에 스트레스가 많아요. 그래서 어제는 뭐 야구장 가서 컴퓨터 들고 작업도 하고 별짓 다 했어요. 그러니까 그게 뭐 또 재미죠. 어떻게 보면 그런 재미가 있어야죠. 여기서만 공부가 안 될 때는 다른 데 가서 공부하는 것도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 학원에서는 뭐 아프리카 TV 김대균 토익킹 매주 화요일마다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는 밤 9시인데 그 전에 뭐 재미있는 유튜브를 찍거나 아프리카 TV 방송을 찍기도 합니다. 그래서 아프리카 TV 김대균 토익킹 구독하는 거 잊지 마십시오. 추천 즐겨찾기라고 합니다. 거기는 유튜브는 뭐 구독과 좋아요 이렇게 말하는데 거기는 추천 즐겨찾기를 잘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제 토익 최다응시 만점 강사지만 우리 수강생들 중에도 한 학기에 한 분 정도는 평균적으로 토익 만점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도 그런 주인공이 되시려면 우리 학원 와서 같이 공부해 주십시오. 뭐 보통 백정환 군도 있었고요. 또 김수미 학생도 있었고, 김수민 학생이다. 또 그 다음에 종혁 군도 있었고 등등 많이 있습니다. 이 창업에 대한 얘기, 뭐 이런 얘기도 이제 해봐야 되겠고요. 제가 좀 재밌는 체험 같은 거는 이 학원의 공간이 여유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특별 개별 관리로 뭐 연예인이나 아니면 또 뭐 그런 분들을 관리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뭐 이세영 씨도 토익 관리를 좀 5번 정도 해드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요즘에 이제 여기 보면은 김대균 영문법 문제집 이런 것들이 요즘에 꾸준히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EBS 반디 방송도 있죠. 조금 있으면 그 라디오에서도 그 방송 시간이 되는데 그 방송도 꾸준히 들어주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창업에 대한 얘기부터 해서 저도 사업을 발전시켜 나가야 돼서 이런저런 연구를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도 연구를 좀 하면서 발전시켜 나가면서 개인 사업이든 아니면 회사원이든 자기 발전을 많이 해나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해외 진출과 함께 발전하는 이 김대균 토익, 제가 일본어판을 한 30권 출간했죠. 신토익도 지금 5권째 출간 중입니다. 그래서 신토익 교재도 계속 발전시켜 나가고 있어요. 여러분도 저와 함께 새로운 생각, 국내도 잘하지만은 해외에 대한 인식을 갖는 게 또 중요하겠습니다.
중국 쪽은 제가 이제 진출을 해봤는데 중국은 이제 실질적 소득은 좀 적더라고요. 근데 40,500원 이거 인세 인민대학교에서 책 출간하고 받은 인세입니다. 더는 없어요. 그런데 일본과 대만은 수익이 꾸준히 나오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런 것도 이제 상당히 제가 생활하는데 또 중요한 기반이 되죠. 창업 준비 없이 하지 마라. 이게 중요한 얘기죠. 저도 이 학원을 뭐 만약에 월세나 뭐 전세로 했다면 조금 스트레스가 있을 수 있습니다. 요즘에는 그 안정적인 준비 같은 것이 필요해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제 학원으로 가지고 있죠. 소유물입니다. 그래서 그런 어떤 리스 비용 같은 것을 절약하고 우선은 내 공간을 갖는 것. 그래서 이렇게 유튜브도 좀 자유롭게 찍고 편안하게 나만의 공간을 갖는 것. 이게 또 생각이나 이런 사업 발전에 중요한 토대가 된다고 생각됩니다. 전문가가 아니면 여러분이 뛰어들지 마세요. 예를 들어 뭐 요즘에 골목식당 이런 데 보면은 확실히 그 백종원님의 어떤 의견 이런 것들을 잘 들으면서 준비를 해 나가잖아요. 자기도 기본 능력이 있지만 전문가의 조언 이런 걸 받잖아요. 전문가가 아니면 전문가의 조언이 없이는 준비 없이 하시면 안 돼요. 그래가지고 실패하는 경우가 실제 많이 있다는 걸 압니다. 우리 지금 이 학원 건물 1층에도 어디 음식점도 있고 뭐 기타 등등 있잖아요. 근데 그 1층 월세나 이런 게 상당히 비싸죠. 그래서 그 좀 종종 바뀌는 걸 볼 수가 있단 말이에요. 업종이. 그래가지고 사실은 그 쉽지 않은 그런 싸움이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자기만의 한 가지 전문성은 가지고 시작하는 게 중요하죠. 이 전문성을 갖는 거, 저도 이제 뭐 토익에 대한 전문가다 이런 이미지 같은 것은 갖고 있죠. 근데 요즘에 한 가지 범위를 넓혀서 김대균 영문법 브랜드를 하나 또 갖게 됐습니다. EBS 덕분이죠. 그래서 EBS 때문에 김대균 토익킹 브랜드, 김대균 영문법 브랜드를 갖게 됐어요. 이 자리를 빌어 감사드립니다. 실제 그런 브랜드를 가지고 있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이제 발전시켜 나가는 것이 중요하죠. 그리고 핵심 기술과 핵심 지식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저도 뭐 이번 일요일에도 토익 시험 여러분과 같이 보고 호흡하고 소통을 하라. 그래서 1인 미디어에서 뭐 유튜브나 아프리카 TV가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 최신 경향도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저도 계속 업데이트해서 만점 기록을 계속 여러분에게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아프리카 TV가 또 고마운 곳입니다. 왜냐하면 보통은 거긴 아주 또 젊은 층이 많죠. 젊은 층에게 저를 알리는 데도 도움이 되고, 왜 아재가 아프리카에 뭐 그럴 수도 있죠. 근데 그 자체가 또 이슈가 돼서 조선일보나 여러 언론에 또 매일경제, 또 코리아 헤럴드 이런 신문에 취재되기도 했어요. 그게 독특한 생활이죠. 나만의 개성을 가지고 살아나가는 거. 그게 상당히 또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조금 달리 가야 성공하죠. 다 똑같이 가는 것도 중요하죠. 기본기로서는. 근데 달리 가는 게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아프리카 TV 또 지금 시도하는 유튜브도 여러분에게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에게도 큰 도움이 되어 지금 이렇게 생각을 정리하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좀 긍정적인 사고, 좀 창의적인 사고 이런 걸 발전시키면서 여러분과 좋은 지식 컨텐츠를 공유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파트 7 원고를 열심히 준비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혹시 7에 대한 요구사항 아니면 7은 이런 패턴의 책에 내용이 들어가면 참 좋겠다, 그런 의견을 여러분이 주시면 그것을 반영해서 좋은 컨텐츠로 여러분에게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지금은 김대균 토익 파트 7 책 집필하러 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모닝톡 즐겁게 해봤습니다. 여러분 즐겁게 공부하시고요. 자기만의 전문 지식을 가지고요. 자기만의 전문 지식을 가지시고요. 말이 좀 그렇다. 자기만의 전문 지식을 가지시고 그리고 창업은 준비 없이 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생각은 밝게 가져주시는 거 잊지 마십시오. 그렇게 하면 생각이 즐겁게 돌아야 아이디어가 나고 또 좋은 새로운 컨텐츠가 나옵니다. 그리고 남과 달리 가십시오. 저도 남과 달리 가고 남다른 인물이 되도록 꾸준히 노력하겠습니다. 제가 또 성공의 모델이 되도록 열심히 일하고 즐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침을 안 먹었더니 말이 잘 안 나오네. 그래도 할 말은 다 했어요. 감사합니다.